광물이 부족해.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얼마든지.
에너지가
그림자 파수 배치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싸움을 하고 싶은가 보군요.
제법이군. 도움을 바라는가?
어둠이 덮치리라. 명령을 나서 무엇을 바라는
시간 정지 중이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적을 쳐라!
광물이 부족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자원이 고갈시킬 시간이다.
연구 완료. 거기에 소화 못해. 집중해, 집중. 거기에 소화 못해.
어둠 속에서 내가
업그레이드 끝.
어둠이
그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시간 정지.
모두 준비해라.
광물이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사람 병사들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공격이 감지됐어. 광물이 더 필요해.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망각으로 사라져라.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력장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어둠 속에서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에너지 메이커입니다.
저 망할 해적놈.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은폐 유닛이 있군. 그 기술은 너희만의 것이 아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간을 멈추겠다.
동맹이 전투 중이잖아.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상한 결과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목표가 쓰러졌군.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우리 기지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말해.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거기엔 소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
괜찮아. 동맹 기지가 위험해. 기지를 공격 중이야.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가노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공허의 힘으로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따르겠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공허의 힘으로 명령을 따르겠다.
가.
베스핀 가스가 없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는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제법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명령을 따르겠다.
적의 생체물.
나는 환영일 뿐. 가중 명령을 따르겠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꿈틀댄다.
거기에 와, 보급품이 꽉 찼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야구 이나크 제비군. 나는 환영일 뿐. 에라즈메 검야 공허의 힘으로 나스페루 우나드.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공포는 환상일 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공허의 힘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따르겠다.
업그레이드 끝.
시간을 멈추겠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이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은 돌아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서 가서 처치해라.
명령을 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둠이 꿈틀대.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재미있군. 공허의 힘으로 명령을 따르겠.
마
나스페루 우나달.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야구 이나크. 어둠이 꿈틀댄다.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도움을 바라는가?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공포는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어,
나는 환영일 뿐. 제법이군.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어둠이 꿈틀댄다. 가툼. 명령을 따르겠다. 제법이군. 나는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가툼. 공허의 힘으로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재미있군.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툼. 제법이군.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공허의 힘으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둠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노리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제법 나스페루 우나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핵공격 감지 실시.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적을 붙잡았다. 어서
어둠이 꿈틀댄다. 나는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허의 힘, 나스페루 도움을 바라는가? 나는 에라지.
시간이 없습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 파편들을 산산조각 내십시오.
제법이군. 명령을 따르겠다. 우리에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돼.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